조금 있으면 잼춘이가 오거든?
응.
나랑 잼춘이랑 너 뒷담화를 깔 거야. 내 영상을 찍을 건데 넌 숨어 있어.
어, 어.
뒷담화 까고 뒷담화 깔 때 나중에 네가 너무 심하다 싶을 때 그냥 튀어나와.
어. 아, 나 다 상처받는 거 아니고, <laughs>
아니, 내가 밑밥을 존나 깔게. 알았지? 그러면은 네가 존나 빡칠 때 나와.
나 빡쳐서 나올 것 같은데? 응.
알았지? 됐어. 이러면 들어올 때 안 보여.
아, 바닥에 앉아야겠다.
어, 됐어. 봐봐. 안 보여, 안 보여.
안 보여?
어. 있어. 알았지? 나 지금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너 금방 와.
언제 오는데?
잼춘이 금방 올 거야. 나 데리고 올게.
어.
어.
어우, 시원해. 어우. 어우, 칼꿈이여라. 아우. 두비두비두비두비 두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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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두비 비두비두 비두비. 아, 아, 어, 어. 두비두비루비 세월이 너에게 아우 개운해라. 아우 루비 러비 루비 루 세월이 뚜뚜비두 루비 두비 고 다랍쭉쭉 루비루. 아우 시원해. 어우 아우 아우, 아우, 죽겠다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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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해라. 아우, 아우, 날이 너무 더워져가지고, 아우, 나쁘지 않은데? 살만한. 잠깐만, 옷을 입어보자. 옷을 입어보자. 아니, 입지 말자. 입지 말고. 잠깐만. 아우, 아니 어디 사무실에 아무도 안 와. 아우, 세상이야. 잠깐만. 야 뭐야! 야 뭐야! 야 뭐야!
아, 미안, 미안. 나 진짜 보려고 그런 거.
야! 야 뭐해!
아니야.
야 뭐해!
나도 짜증난다고.
야, 너 뭐해 여기서? 야 뭐야! 야 뭐야! 야 뭐야!
아, 미안, 미안. 나 진짜 보려고 그런 거.
야! 야 뭐해!
아니야.
야 뭐해!
나도 짜증난다고.
야, 너 뭐해 여기서? 야!
아니, 오지 마!
야!
더러워!
너 뭐해 여기서 임마!
아우, 아,
아이 코를 너 여기서 뭐하냐고!
겨드랑. 아, 나 오빠 겨드랑이 봤어.
아니 있으면 얘기를 해야지!
아니, 오빠 민망할까봐 말 안 했지.
아니 일단 거기 왜 숨어있냐니까 너!
아니, 뭐가 오빠가 오빠 몰카한다 했단 말이야.
아 정말 너
나 옷 입어, 일단.
왜 그래!
아! 빨리.
정말 너 왜 그러니?
아! 야, 이거를 왜 나한테 던져?
아 정말 창피해서 내가.
아! 아니, 나도 보기 싫었다고.
아 정말. 아 너 왜 그래?
아, 냄새.
정말.
아, 데오드란트 냄새 역겨워.
뭐라고? 거기 왜 들어가냐고. 아 정말.
오빠 젖산 냄새랑 섞인 거잖아.
정말.
아, 빨리 옷 입어. 아, 진짜 누가 오빠 뭐 하는 거야? 아, 오빠 괜찮아. 아니 진짜 내가 보려고 보려던 게 아니라 정말 오빠가 몰카.
아니야 괜찮아.
아, 나 뒷담 몰카 한다 그랬었어.
나도
아, 괜찮아 오빠. 어? 나
이제 참을 만큼 참았고.
<laughs> 어디 가서 얘기 안 할게. 오빠 팬티바람 그렇게 막 얘기 안 할게.
뭘 얘기 안 해.
어? 오빠
너 다 봤으니까 이제 결혼하던지.
아, 뭘 결혼을 해 봤다고.
너가 책임을 지던지.
아, 진짜 레알 눈물 나올 것 같아 지금. 오빠, 어,
아,
아, 진짜 나도 눈물 나는데 지금 역겨워서.
역겹다니. 역겹다니.
아니 나 진짜 내 저기 안에서 담 걸렸다니까? 안에서 담 걸렸다니까? 오빠 어떻게든 민망할까봐! <laughs> 오빠! 빨리.
아이 뭐해? 옷을 입어보자. 옷을 입어보자. 아니 입지 말자. 옷을 입어보자. 옷을 입어보자. 아니 입지 말자. 옷을 입어보자. 옷을 입어보자. 아니 입지 말자.